안녕하세요. 우리 쪼꼬미 여러분들 쪼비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 점프맨인가? 벽에난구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 지금 파랑팀입니다. 둘 다 동점이었는데, 왜 시작부터 좋은가요? 쉽다. 짜잔! 아주 쉬운, 아주 쉽군요, 여러분들. 아주 쉬워, 쉬워. 여기 올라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? <laughs> 진짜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몰라. 아, 여기 막아놨어. 원래 통과. 아싸! 레드팀. 아, 응? 뭐야? 아, 스스로 자신을 포기했네. 자신을 포기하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자, 이제 단체인가? 단체네. 저기 팀은 4명이고 저희는 3명이잖아요. 불공평! 봐봐요. 왜 이렇게 쉬운 거죠? 뭐야? 어쨌든 간에 팀 모드도 우리 실패하면은 우리 팀은 그냥 괜찮아요. 그래도. 이거 빠졌네? 왜 빠졌어? 야, 이거. 어차피 괜찮아. 우리 블루팀은 20점이고, 거기는. 하이, 차. 아, 이거 떨어졌네. 다 성공했는데 말이죠. 안 돼. 하지만 우리 블루팀이 이겼습니다. 죄송하고요. <laughs> 자, 이제 저는 계속 파란팀을 유지하자. 역시 레드팀이고요. 자, 우리 팀들 모두 열심히 잘합시다. 아, 너 내 팀 아니야. 버려. <laughs> 모두들 화이팅! 우리 팀 화이팅! 우리 팀 아닌 사람들 안 화이팅! <laughs> 자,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주의해 주실 게 있습니다. 촬영 중에 어떤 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, 그 소리 조금 아시죠? 조금만 참아주세요. 자, 이거 너무 쉽고 다이빙 끝. 이게 나이스. 물구나무 쓰기. 왜, 뭐예요? 채팅 안 봐. 촬영 중이라고. <laughs> 아, 못해라. 아, 못해라. 못해, 못해. 아, 못해, 못해. 절대 못해라. 못해, 응? 트롤 아니야 이거? 잠깐만 여러분. 불가능이어서 한 건가? 또? 짜증나네. 저는 이 판까지 포함해서 딱 두 판만 하고 이 영상 끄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제가 오늘 5시에 업로드를 해야 하는데 너무 늦었어요. 지금이라도 촬영을 해가지고 편집을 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 근데 지금 시각은 공개해줄 수 없어요. 왜냐면 모르겠어요. 그냥 팀복 안 입을래요. 저 그냥 팀복 안 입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원래 팀복 안 입는 게 예뻐. 응? <laughs> 자, 지금 저희 빨간 팀이 이기고 있습니다. 여기 블루팀에서 트롤이 한 명 있어. 괜찮아. 잠깐만, 내가 앞으로 할게. 내가 다이빙 안 돼. 아니 잠깐만요. 이거 다이빙을 누르다가 점프를 클릭해버렸어요. 괜찮아. 블루팀에 트롤 한 명 있어. <laughs> 자, 갑시다. 아, 설마 트롤이니까 자빠지겠지 또. 잠수 잠수? 아니야, 얘 잠수여도 되거든. 실패! <laughs> 빠진 건지 아니면 트롤이어서 그런 건지. <laughs> 이상 레드팀, 저 팀이 이겼습니다. 이제 마지막 판인데요. 이 판만 하고 네, 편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무슨 팀이에요? 무슨 팀을 무슨 팀인지 모르겠네. 그러면요, 이렇게 하면, 아, 저는 레드팀이군요. 레드팀. 또 레드팀이네. 그리고 보니 또 레드팀. 아니, 아, 괜찮아. 우리 팀 아니야. 왜 여기까지 올렸지? 우리 팀 이겨라! 빨간 팀 이겨라! 뼈! 죄송합니다. 자, 저희 팀 화이팅! 뿌숑! 아이고, 잘하네. 구작구작. 아주 잘해요. 아주 잘해. 자, 파랑팀 뭐 됐어. 기대 안 해. 이 사람이니까, 아, 아니구나. 이거. 아, 하지만 우리 빨간 팀을 못 이겨. 파랑 팀아. 물구나무서기 할 여유.
안 돼! 왜 갑자기 자빠져? 아, 자빠지지 말지. 나옵니다. <laughs> 제 차례군요. 돈은 난이도 어려. 뭔 소리야? 불가능 아니에요? 이거 원래 불가능으로 유명했는데. 너! 성공! 성공! 대박이야. 성공했어. 난 역시 운의 여자. 아, 저처럼 똑같은 거 나오셨는데요. 해보세요, 해보세요, 해보세요. 왜 지금 여기까지 하죠? 아, 뭐야? 아, 깜짝이야. 깜짝이야. 심장 쫄깃. 진짜 통과하는 줄 알았어. 자, 여러분들. 팀 라운드. 레드팀 먼저 안 가겠지? 아, 레드팀 먼저인가? 불가능이 나온 것 같은데. <laughs> 뭐야? 밖에 뭔 소리가 나는데? 아야, 뭐냐. 아, 네가 자빠졌잖아. 물건나무세기! 파세임! 자, 결과는 모른다. 지금 여기서 파랑팀이 지면은 우리 팀이 이긴 상황. 아! 여러망에서 하기 어려운 게 대표적인 점프죠. 100% 한 명 빠져. 나이스. 2명 빠졌네요. 예! 이제 레드팀 승리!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우리 조금 여러분들 그럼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 쪼비는 가신다.